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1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나아갈 때 허락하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시편 35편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35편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말씀 보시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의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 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이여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아멘. 며칠 전에 저희 집 아이들과 함께 월드컵 축구 경기를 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응원하는 팀들이 아니어서 그냥 그렇게 보고 있었는데요. 화면에 그 양 팀의 관중들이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그 간절한 모습, 아마 자기 팀이 이기기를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화면에 잡혔습니다. 그때 저희 집 아이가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빠, 하나님은 그러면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들 안 해보셨습니까? 하나님은 누구 편을 들어주실까? 오늘 본문에는 의인의 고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까닭 없이 다윗을 해하려고 하는 자들 앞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나를 해하려고 하는 자들, 아무 이유 없이 나를 해하려고 하는 저들, 나와 대적하여 싸우는 저들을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십시오. 그러면서 오늘 본문 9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다윗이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다윗은 하나님께 나를 해하려고 하는 저들을 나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고 나를 대적하는 저들을 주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싸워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난 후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싸워주셔서 내 마음이 너무나 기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매일 치열한, 어떻게 보면 전쟁과 같은 경쟁 속에 우리를 대적하는, 또 우리가 이겨야 하는 그러한 대상들과 부딪히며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갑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때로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을 우리는 대면하고 살아가기도 하고, 우리가 원하는 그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 전쟁과 같은 그러한 치열한 삶을 살아갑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또 부딪히는 그러한 성격과 서로의 그러한 가치관을 놓고 때로는 사랑하는 이들과도 말다툼하고 싸우기도 하지요. 직장에서나 학교에서나 또 사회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가정에서도 우리는 인생의 치열함을 매일매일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의 싸움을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신다. 여러분, 생각만 해도 얼마나 가슴 떨리고 감사한 일입니까? 내가 어떠한 싸움을 싸우더라도 하나님께서 내 편에 함께 하시고 나를 대신해서 싸워주신다. 여러분, 상상만 해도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궁금해할 수밖에 없는 것이 있죠. 우리가 크리스찬이니까, 교회 열심히 다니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에 서서 우리를 도와주시나? 아니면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도 우리 편에 계셔주시는가? 아까 오프닝을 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러한 팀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럼 어떤 팀을 이기게 해주시나? 어린아이와 같은 질문일 수 있지만요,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이유를 가지고 싸워도 하나님은 우리 편에 서 주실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할 수 있으면 대답이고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우리가 끄집어낼 수 있는 힌트가 오늘 본문 5절에 있습니다.
그들을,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우리가 대적해야 하는 다윗 왕의, 여기서 말하면 상대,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실 그러한 대상을 말하죠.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저는 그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바람 앞에 겨라는 이 표현이 시편 1편에서 의인과 악인을 비교할 때, 악인을 표현할 때 사용되어지는 표현이거든요. 악인은 바람 앞에 겨와 같다. 여기서 악인은 바람 앞에 겨와 같다라는 이 표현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대적하는 자들은 악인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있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요, 악인들이 더 복받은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돈도 그들이 더 많은 것처럼 많아 보이고요. 또 그들이 더 잘 나가고 그들이 더 행복해 보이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는 그러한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또 그러한 질문들을 하게 되죠. 정말 하나님은 내 편이신가? 내 편에 계시겠다라고 하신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시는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대적하시고 악인의 반대편에 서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나는 과연 어디에 서 있는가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네가 무엇을 원하는지 간에 내가 네 편에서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는 지금 어느 편에 서 있는가, 서 있냐라고 물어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서 계시는 것은 악의 반대편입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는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설 때, 악의 반대편에 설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를 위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느 편에 서 계십니까? 어떠한 길을 가고 계십니까? 하나님 편에 서실 때 그 편에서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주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그 승리를 우리가 함께 기뻐하며 celebrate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우리의 힘으로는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지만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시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 편에 섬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하는, 그리고 그러한 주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며 이 한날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